왜 공부보다 기록이 먼저여야 하는가? 기록은 최고의 교육이다. 이 단순한 문장은 시대를 관통하는 진실을 담고 있다. 공부를 잘한다는 건 지식을 빠르게 습득하고 기억하는 능력을 뜻할 수 있다. 그러나 교육의 본질은 단순한 암기가 아니라 스스로 질문하고 사고하며 이해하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다. 그리고 이 교육적 전환의 중심에는 기록이 있다. 기록은 단순한 메모가 아니다. 내가 무엇을 알고 있는지 무엇을 모르고 있는지를 드러내고 생각을 시각화하며 새로운 질문을 만들어내는 사고의 확장 플랫폼이다. 기록을 통해 학습자는 자기 주도적인 사고 구조를 만들 수 있다. 그래서 기록은 최고의 교육이다. 공부머리가 정보를 외우는데 능한 두뇌라면 기록머리는 정보를 정리하고 확장하고 재구성할 줄 아는 두뇌다. 그리고 AI 시대에는 후자의 능력, 즉 기록머리가 더 오래 살아남는다. 기록이 창의 성과 융합 사고를 낳는다. 기록은 창의 융합 학습의 기초이다. 창의성은 무에서 갑자기 튀어나오는 것이 아니다. 파편화된 정보, 일상의 깨달음과 거의 실수들이 기록 속에서 재조합되고 연결될 때 창의성은 탄생한다. 기록은 복사가 아니라 재구성의 행위이다. 자신의 언어로 정리하고 서로 다른 관점을 연결하며 유사하거나 이질적인 개념들을 비교하는 그 순간 우리의 뇌는 단순한 정보 저장을 넘어 창조적인 사고의 회로를 만든다. 예술가들이 아이디어를 기록하고 과학자들이 실험 노트를 남기며 작가들이 메모장에 단어 하나를 적는 이유는 같다. 생각은 떠오르는 것이 아니라 붙잡는 것이다. 기록은 생각을 붙잡는 그릇이며 그 위에서 사고는 차오르고 융합된다. 융합교육 통섭의 시대를 이야기하지만 정작 그 융합의 시작은 어디에 있을까? 바로 기록이다. 기록은 분야와 분야를 잇는 다리이자 창의성을 돋우는 촉매다. 모든 창의 융합의 기초에는 기록이 있다. 디지털 시대 기록의 진화는 어떻게 일어나는가? 디지털 시대의 기록은 빠르고 강력해졌다. 음성 녹음, AI 요약, 클라우드 동기화 등은 기록의 물리적 한계를 없애주었고 누구나 쉽게 기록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었다. 그러나 도구의 발전이 기록의 가치를 대신하지는 않는다. AI가 회의를 정리하고 필기를 전사해 줄 수는 있어도 기록에 어떤 생각을 남길 것인지 무엇을 연결하고 강조할 것인지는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일이다. 따라서 디지털 기술은 기록의 확장 도구일 뿐 본질은 여전히 사고력과 표현력에 있다.
오히려 기록의 가치는 더욱 커졌다. 방대한 데이터와 정보 속에서 내가 어떤 질문을 갖고 어떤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보는지를 정리하는 행위는 기록 없이는 불가능하다. AI 시대에도 기록머리가 필요한 이유는 여기에 있다. 기록은 학습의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기록은 평생의 자산이다. 많은 사람들이 기록을 정리의 수단으로만 여긴다. 그러나 진정한 기록은 시작점이다. 메모로부터 질문이 나오고 그 질문이 사고를 자극하며 사고는 다시 기록으로 이어진다. 이렇게 학습은 순환하고 사고는 점점 깊어진다. 그리고 이 모든 기록은 시간이 지날수록 자산이 된다. 수년 전의 일기 프로젝트 회의록 수업 노트 독서 기록은 단순한 흔적이 아니다. 그것은 자신만의 데이터베이스이며 삶과 생각이 축적된 지식의 지도다. 과 거의 기록을 다시 보며 그때는 왜 그렇게 생각했을까를 되묻는 순간 우리는 스스로를 다시 배우게 된다. 이렇듯 기록은 교육을 넘어서 자기 성장의 연대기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다. 기록 등호 최고의 교육 플러스 창의 융합 학습의 기초 플러스 평생 자산. 이 등식은 단순한 수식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에 대한 선언이다. 마무리, 기록은 당신의 미래를 쓰는 연필이다. 기록은 정보를 저장하는 행위가 아니다. 기록은 생각을 정리하는 기술이며 배움의 방식을 설계하는 도구다. 기록은 자기 표현이고 자기 확장이다. AI가 정보를 요약하고 통찰을 추천해주는 시대일수록 인간에게는 자기 생각을 쓰는 힘이 더욱 절실하다. 그 힘은 어디에서 시작되는가? 기록에서 시작된다. 행동 촉구. 오늘부터 생각을 저장하는 기록 습관을 시작해보자. 종이든 태블릿이든 음성이든 방식은 중요하지 않다. 기록하는 사람이 되라. 기록은 당신을 교육하고 성장시키며 미래를 설계할 것이다.